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에스겔 34장을 함께 묵상합니다. 목자도 목자 나름. 이 시대에 어디 참 스승이 있겠습니까? 나는 다만 여러분의 선배요 세상을 먼저 산 선생일 뿐입니다. 어느 스승의 날에 어떤 교수님이 하시던 말씀을 기억합니다. 그렇습니다. 요즘은 참 스승도 참 목자도 찾아보기 힘든 시대입니다. 마음을 다해 가르치고 뜻을 다해 먹이며 섬기는 그런 목자들을 만나는 것이 하늘의 별 따기만큼이나 어렵지요. 국운이 다하고 나라가 패망한 이스라엘에 찾아보기 힘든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참 목자들이었습니다. 다들 자기 먹기에 바빴고 저마다 자기 살기에 정신이 없었습니다. 양떼는 흩어지고 유린당하며 아무도 돌봐줄 사람이 없었지요. 본 34장에서는 그런 목자들을 지책하고 참 목자의 등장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34장 2절과 3절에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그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살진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도다. 짐승을 키워도 옛날에는 그 짐승과 함께 살아가는 동반의 삶이었습니다. 키우던 닭 한 마리, 소 한 마리도 눈물 없이는 도축하지 못했지요. 키우던 소를 우시장으로 보내는 날 학교에서 돌아온 아이는 한없이 울곤 하였습니다. 양떼를 돌보던 목자들은 양들의 이름을 알았고 혹시 한 마리라도 잃어버리면 어두운 밤중에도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들판을 헤매곤 하였습니다. 그래서 거기엔 소도 살고 사람도 살고 닭도 함께 사는 공동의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현대의 목축은 도살을 위한 몰인정의 사육입니다. 수천 수백 마리의 닭들과 소떼, 돼지떼들이 자동 칼날의 생명에 대한 일고의 망설임도 없이 도축됩니다. 그리고 그런 희생의 바탕 위에 사람들은 포식을 하고 배를 두드리지요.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 양떼가 노략거리가 되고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된 것은 목자가 없기 때문이라. 내 목자들이 내 양을 찾지 아니하고 자기만 먹이고 내 양떼를 먹이지 아니하였도다. 이스라엘의 목자가 넘쳐나고 오늘날에도 신도는 계속 줄어드는데 목사들의 숫자는 점점 늘어만 가기도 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목자들이 없다고 한탄하십니다. 양도 양 나름이고 목자도 목자 나름이지요. 하기사 신도들과 건물이 버젓이 거래되고 개인의 소유물처럼 자식들에게 세습하는 그런 세상에 무슨 참 목자가 있으며 참된 종들이 있겠습니까마는 다만 영혼을 사육하고 도축하는 영혼의 백정들만이 우글거리는 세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세상을 향하여 에스겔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23절에 내가 한 목자를 그들을 위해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미 죽어서 무덤에 누운 다윗이 어떻게 이스라엘 목자가 될 것입니까마는 이것은 선한 목자이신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하는 예언이겠지요. 요한복음 10장 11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그 목자는 양을 알고 양도 그분을 압니다. 그 목자가 바로 다윗이 노래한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하던 그 목자입니다. 그래서 본장에서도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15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같은 이 새말에는 참 목자이신 예수님이 참 그리워지는 시대입니다. 수많은 짐승들이 인간들의 탐욕으로 죽어나가는 생명 경시의 시대에 공동체의 의미가 허물어지고 신도들이 거래되는 이 몰인정한 시대에 참 목자이시며 또한 유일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히 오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새벽 나는 어떤 목사인가 고민에 빠져봅니다. 그리고 목사라는 이름이 참으로 무겁게 느껴지는 새벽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송하고 참 죄송합니다. 양떼를 위하여 목숨은커녕 자존심 하나도 못 버리는 인간이 목자라고 이렇게 앉아서 설교를 준비하고 가르치고 있으니 어찌하면 좋습니까? 그래도 허물 많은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고 다시 세워주시던 그 자비하심으로 이 가련한 목사의 양심에 떨림을 허락해 주시고 저만치 먼저 가신 예수님의 뒷모습 열심히 쫓아갈 수 있도록 제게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